안녕하세요. 햇살 가득한 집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제가 정원에 나무를 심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원을 구상하면서 어떤 나무들을 고려를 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나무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심은 이후에 이 나무들이 어떻게 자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초기에 나무를 선택하는 과정들에 많은 고민들이 있었는데요. 그 고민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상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 정원을 만드시는 분들이 나무를 결정하실 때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실 텐데요. 저도 비슷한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과정들을 들어보시고 결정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막연히 이제 정원에 대해서 상상을 했을 때 제가 꿈꾸었던 마당은 유실수가 가득한 마당이었어요. 정원에 사과나 배, 포도, 복숭아, 자두 이런 나무들이 군데군데 서 있고 거기서 나는 과실들로 우리 가족들이 먹는 과일을 자급자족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과실나무를 사려고 이제 조금씩 알아보다 보니까 인터넷에 자주 보이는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그 댓글의 내용은 유실수는 약을 치지 않으면 수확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과일을 수확하려면 결국에는 약을 쳐야 한다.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저는 유실수를 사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기 때문에 그 조언들을 별로 이렇게 믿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에 제가 저희 마을의 오래된 집에 잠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요. 그 집 마당에 오래된 매실나무가 여러 그루 있었는데 이 봄이 되어서 꽃이 많이 피고 과일이 열리고 그 과일들이 되게 탐스럽게 잘 익어가다가 일제히 그 이상한 반점이 생기면서 후두둑 떨어져 내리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수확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것들을 보면서 아, 인터넷에서 봤던 그 댓글들의 내용이 맞을 수 있겠다라고 이제 인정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유실수로 가득 채우려던 마당의 계획을 다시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보편적으로들 많이 심는 정원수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 정원수에 대해서 알아보다 보면서 점점 제가 정원에 어떤 나무를 심어야 할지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4가지 조건이 생겼는데요. 그 첫 번째는 이왕이면 아름다웠으면 좋겠다. 내가 심은 나무가 정원에 심은 나무가 뭔가 아름다운 풍광을 연출하는 데 도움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가령 나무의 수형이 예쁘든가 색이 예쁘든가 꽃이 피던가 아니면은 잎사귀에 어떤 무늬가 있던가, 그러니까 일반 나무와는 다른 아름다운 요소를 갖추고 있는 나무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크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 마당이 굉장히 작으니까 산에 있는 나무들처럼 20m, 30m 크는 나무가 아니라 작게 크는 나무였으면 좋겠다가 두 번째 조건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마을이 굉장히 추워요. 저희 마을은 감나무가 얼어서 죽어요. 그래서 월동을 잘하는 나무였으면 좋겠다가 세 번째 조건이었고, 네 번째로는 소나무처럼 전문적인 전지나 관리가 필요한 나무는 정원이 처음인 저한테는 좀 어려우니까 전문적인 관리 없이 그냥 수월하게 키울 수 있는 나무였으면 좋겠다 하는 네 가지 조건이 명확하게 생겼고요. 이 조건들에 맞는 이제 아름다운 나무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저희 정원에는 상록수와 낙엽수가 골고루 섞여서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상록수는 주로 측백나무하고 향나무들, 그러니까 에메랄드 그린이나 황금 측백, 그리고 블루에로 이런 품종들이고요. 요거에 관한 내용은 제가 겨울에 올린 영상 중에 겨울 정원을 위한 나무 심기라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에 정원의 볼거리를 연출해주는 나무들에 관한 영상인데요. 그 영상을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상록수는 제외하고 낙엽수 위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길 입구에 있는 이 나무는 겹벚나무입니다. 봄에 겹꽃에 벚꽃이 피는 나무이고요. 일반적인 벚꽃이 봄이 되자마자 잎사귀가 나기 전에 꽃부터 피는 특징이 있는데, 요 나무는 그 벚꽃들이 다 진 후에 잎사귀가 나오고 꽃이 피는, 그러니까 조금 더 개화 시기가 늦은 꽃입니다. 그리고 그 꽃의 모양이 카네이션처럼 꽃잎이 여러 장 겹쳐져 있기 때문에 좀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제가 이 나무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단은 정원에 봄에 분홍색 꽃이 피는 벚꽃나무를 심고 싶었는데, 일반 그 왕벚나무의 경우에는 키가 한 20m까지 큰다고 해요. 그래서 그 키 때문에 포기를 했고요. 요 나무는 겹벚나무의 경우에는 키가 한 10m까지 자란다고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저희 마을이 봄이 좀 늦게 오고 또 많이 추운 편이에요. 그래서 아름드리 벚꽃나무들이 꽃이 제대로 안 피고 바로 여름으로 넘어가는 거를 몇 해 동안 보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요 겹벚나무는 꽃이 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동네에서는 벚꽃나무보다는 겹벚이 더 맞는구나 싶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이 나무를 2년 반 전에, 그러니까는 재작년 봄에 2월 말에서 3월 초 정도에 심었고요. 그때 요 나무를 데리고 올 때는 저 나무 기둥이 한 마대자루 정도의 두께였고요. 그리고 키는 한 2에서 2.5m 정도 되는 나무였습니다. 지금은 요 나무 기둥의 두께가 요 사피니아 꽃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시면 짐작이 되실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요 근원 직경을 한번 재봤거든요. 근원 직경이 한 R11 정도 나옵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나무를 구입을 하다 보면 이렇게 용어들이 몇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R, B, H, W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R의 경우에는 저 지표면에 있는 나무 기둥의 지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에 R을 표기하고 숫자를 놓는데 R5면은 조 직경이 5cm인 나무. 저희 나무는 지금 R11, 직경이 11cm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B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그거는 흉고 직경. 지표면에서부터 120cm 높이에 있는 나무 기둥의 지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H는 요 지상부에 있는 나무의 높이, 그리고 W는 이 나무의 폭. 그래서 요 용어들을 알아두시면 인터넷으로 나무를 보실 때 크기를 가늠하실 수가 있습니다. 2년 반 동안 굉장히 잘 큰 나무고요. 특별히 저를 힘들게 하거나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나무들 물 줄 때 같이 물 주고 거름 줄 때 같이 거름 주고 했고, 다른 관리를 특별히 더 해주지는 않았고요. 제일 이제 관심 있는 꽃은 나무가 어려서인지 첫째 해와 둘째 해는 이렇게 별로 많이 안 폈어요. 그냥 나무의 한 귀퉁이의 일부에 약간 핀 정도로 넘어갔었고요. 올해에는 이제 제법 나무 전체에 꽃이 달렸는데, 이 꽃이 달리는 방향이 제가 보기에 주로 해가 드는 방향 쪽에 좀 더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무 전체에 꽃이 달리긴 하는데 해가 드는 방향 쪽으로 좀 더 많이 열립니다. 근데 제가 이 나무를 정원의 남동쪽 방향에 심었기 때문에 이 꽃이 좀 많이 달리는 방향이 옆집에서 보거나 혹은 길에서 봤을 때 방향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제가 정원 안에서 보거나 거실에서 봤을 때는 꽃이 좀 덜 보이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꽃나무를 심을 때는 그런 방향들도 좀 염두에 두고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황금 겹벚나무입니다. 아까 보신 겹벚나무하고 비슷한 나무이고요. 나무의 색깔이 일반 겹벚나무보다는 좀 더 잎사귀 색깔이 좀 더 연두색으로 나는, 그래서 아마 황금자를 붙인 것 같은데 잎사귀가 연두빛이 나고요. 그리고 꽃은 잎사귀 색하고 거의 흡사한 색깔의 꽃이 핍니다. 이 나무도 마찬가지로 2년 반 전에 심었고요. 심을 때 크기도 마대자루 정도의 두께에다가 키는 한 2에서 2.5m 정도였습니다. 근데 중간에 이 나무는 제가 한번 이식을 했어요. 옮겨 심어서인지 아까 보셨던 겹벚나무에 비해서 좀 덜 컸는데요. 두께가 아까는 R11 정도였고 지금 요 나무는 R 한 6.5에서 7 정도 나옵니다. 근데 요 나무는 사실 제가 별로 좀 매력을 못 느끼는 나무예요. 예상에, 그러니까 구매 리스트에 있지 않았던 나무였는데 그 나무 가게에 가서 좀 충동적으로 구입한 나무였어요. 그 사진에 이 나무의 꽃이 마치 그 연한 사과색, 되게 굉장히 형광빛 사과색 꽃인 걸 보고서는 샀는데 실제로 피워보니까 꽃이 그냥 나무 잎사귀 색하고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유심히 보지 않으면 개화를 했는데도 이 나무가 꽃이 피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저는 많습니다. 다만 잎사귀 색이 연두색이기 때문에 녹색 투성이인 그 한여름에 약간 좀 청량감을 내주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